비싼 검사가 반드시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요점입니다.
정호의 희망곡입니다. 병원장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엄마가 매일 밤만 되면 무릎이 아프다고 아프다고 얘기를 하셔서 병원에 가라고 가라고 해도 안 가시는 게 꼭 돈 때문인 것 같아 제 카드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바로 다음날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공이 하나, 둘, 셋, 넷, 60만 원? 우리 엄마 아주 시원하게 긁고 오셨더라고요. 너무 놀라 여쭤봤더니 MRI를 찍었다고 하던데요. 엄마가 퇴행성 관절염이시래요. 이 비싼 MRI 꼭 찍어야 하는 걸까요? 노정호 병원장님, 알려주세요.
병원장님, 우선 병원에서 사용하는 영상 촬영 장비가 여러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X-ray, CT, MRI, 이게 뭔가요?
일단 병원에서 사용하는 영상 장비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엑스레이가 있겠어요. 엑스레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기본적으로 뼈의 모양과 관절의 형태를 갖다 볼 수 있는 영상 장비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외에 이따가 추가로 말씀드리겠지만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그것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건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외에 CT라는 장비가 있는데 CT는 마찬가지로 방사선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데 컴퓨터 작업을 거쳐서 엑스레이처럼 찍은 영상 자료를 3차원으로 입체 구성해서 3차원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MRI라고 하는 자석을 이용해서 주로 연부 조직 같은 부분의 모양을 확인할 수 있는 장비가 있겠습니다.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것만으로 진단을 내리는 게 어려울 건가요?
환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병원에 오셔서 엑스레이를 기본적으로 찍고 진료를 보는데요. 정형외과에서는 선생님들이 엑스레이를 찍고 뼈의 골절 유무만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초음파나 CT나 MRI 같은 검사를 정밀 검사라고 해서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엑스레이라는 기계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훨씬 많은 환자의 정보를 얻고 환자의 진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많이 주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가장 저렴한 검사이지만 가장 활용도가 많은 검사라고 볼 수 있어요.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관절에 대한 진단이나 정형외과 영역에서의 질병에 대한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건 제 생각에는 90% 이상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숙련된 의사의 진찰 소견이 포함된다면 대부분 진단을 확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정밀하게 보기 위해서 찍는 CT나 MRI 같은 장비는 오른손이 일을 할 때 왼손이 잠깐 거드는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엑스레이만으로 진단을 어떻게 내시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엑스레이를 몇 개 보면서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지금 보고 있는 엑스레이는 무릎 엑스레이예요. 우리가 환자분들도 일반적으로 무릎에 관절염이 있다 하면 무릎 엑스레이를 찍어서 보는데, 관절과 관절의 뼈의 간격이 좁아지면은 연골이 닳았다, 또 그것이 넓으면 연골이 있다라는 표현을 의사 선생님들도 하고 환자분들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릎에서 질병이 관절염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요. 예를 들면은 무릎에 연골판이 찢어지는 손상이 있었던 병도 있고, 또 계단을 오르내릴 때 쓰는 대퇴슬개 관절이라는 그 부위에 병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슬개골이라는 뼈가 약간 바깥쪽으로 빠지거나 하는 탈구라는 병이 생기는 것도 있고요. 또 우리가 많이 들어본 연골연화증이라는 병도 있는데, 그럼 지금까지 나열한 이런 병들은 사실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에 MRI를 찍자고 한다거나 CT를 찍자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엑스레이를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것 병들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엑스레이는 우리 58세 정도 되신 여자 환자분이신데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 정면에서 찍은 엑스레이를 보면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관절 간격이 많이 좁아져 있지도 않고 그렇게 많이 아파 보이지 않는 엑스레이 소견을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환자의 엑스레이를 측면에서 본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측면에서 볼 때 그 관절면의 간격이 좁아지거나 관절면이 경화처럼 보이는 소견이 보입니다. 이렇게 숨겨져 있는 소견들을 찾아낼 때, 아, 이 환자는 비록 정면 엑스레이에서는 관절염이 많이 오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측면 엑스레이를 찍어보게 되면은 거기서 연골이 닳거나 하는 소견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구태여 MRI까지 않더라도 환자에게 관절염이 오른쪽이 왼쪽보다 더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라는 설명을 해주고 그거에 따른 치료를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또 두 번째는 어깨 얘기를 해보자면, 어깨에서는 일반적으로 엑스레이 찍어서 관절염이 있거나 아니면은 석회 같은 힘줄의 염증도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가장 흔히 많이 알고 있는 회전근개라는 힘줄의 파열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회전근개 파열은 회전근개라는 힘줄이니까 일반 엑스레이에서는 보이지 않고 반드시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MRI를 찍거나 초음파를 검사해서 확인하자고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보여드리는 엑스레이 보면은 회전근개가 붙는 부위 뼈 끝부분에 뼈 모양이 이렇게 자라난 뼈, 골극이라고 표현하는데 골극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회전근개가 정상으로 붙었을 때는 뼈의 모양이 미끈한 모양을 가지나 힘줄이 찢어지는 경우에는 그 힘줄이 찢어진 걸 보상하기 위해서 뼈가 그 힘줄 끝을 따라 자라는 일이 생겨요. 그것이 이제 골극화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회전근개가 끊어졌을 때 그 끊어진 부위를 보상하기 위해서 뼈가 자라난 걸 엑스레이로 캐치를 해내면은, 그렇다면 회전근개가 어느 정도 찢어졌다는 걸 진단을 엑스레이만 갖고도 내릴 수가 있겠죠. 또 팔꿈치에서 우리가 흔한 질병 중에 하나가 테니스 엘보라는 병이 있죠.
또 golfer's elbow라고도 하는데, 마찬가지로 그 질환은 손목을 움직이는 힘줄이 전완부위 근육을 통해서 팔꿈치의 외상과 쪽이라는 뼈에 가서 붙게 돼 있는데, 이것도 염증이 심해지게 되면은 힘줄이 닳아 찢어지게 되고, 찢어지게 되면은 그거 마찬가지로 뼈가 골극화 현상 때문에 뼈가 자라면서 그 힘줄 찢어진 부분을 보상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보상하려는 것 때문에 뼈가 자라나는 모양 때문에 엑스레이에서 그 뼈가 자라난 부위를 보고 외상과염이 진행을 해서 어느 정도 외상과염에 해당되는 힘줄이 손상이 가거나 찢어졌다는 걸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발목 한번 엑스레이 볼까요? 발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겹질르는 걸 많이 하게 되잖아요, 걷다가. 그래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오는 게 사실은 발목을 겹질러서 병원에 오게 되거든요. 그럼 겹질렸다는 얘기는 뼈는 다치지 않고 인대가 늘어났다, 인대가 끊어졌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MRI 검사를 또 권하게 돼요, 대부분. 그렇지만 엑스레이를 찍을 때 우리는 스트레스 엑스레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관절과 관절을 엑스레이를 촬영을 할 때 비틀어서 찍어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인대나 힘줄이라는 거는 관절과 관절을 잡아주고 있는 건데, 그것이 기능을 못한다면은 원래 정상적으로는 발목 관절을 비틀더라도 어느 쪽 관절이 불균형적으로 벌어지면 안 되는데, 인대가 한쪽이 끊어지거나 기능을 못한다. 그럼 비틀었을 때는 분명히 그쪽 관절이 벌어지는 일이 생기겠죠. 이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쪽의 인대가 어느 정도 손상이 됐는가를 추측할 수가 있겠죠. 그걸로 인대가 끊어졌는지 늘어졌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발목에서도 엑스레이 한 장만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엑스레이로 뼈 건강 상태나 뼈 나이를 알 수 있을까요?
그럼요. 엑스레이를 통해서 뼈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엑스레이라는 거는 방사선을 갖다가 렌트겐이라는 판에다가 조사를 해서 투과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검은색부터 흰색까지 색깔을 통해 가지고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방사선이 통과되는 매질의 두께 및 성상에 따라서 검은색일 때도 있고 검은색보다 좀 더 짙은 회색, 옅은 회색, 아주 밝은 회색, 회색, 흰색으로 돌아갑니다. 그걸 통해서 뼈의 밀도가 높으냐 적냐에 따라서 엑스레이 통해서 보여주는 뼈의 색깔이 달라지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뼈가 굉장히 약하다, 골다공증이 심하다, 아니면은 뼈가 어느 정도 손상이 갔다를 예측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린 친구들, 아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은 친구들인 경우에 우리의 성장판이나 골화점의 개수나 위치를 판단을 해서 그걸로 환자의 나이나 뼈 연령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엑스레이만으로 단순히 질병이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의 골다공증이 심하거나 뼈가 약한 유무, 또 어린 친구들의 뼈의 성장의 예측 및 뼈의 성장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에 대한 판단도 아주 좋게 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왜 엑스레이로만 다 진단을 내릴 수 있는데 이 비싼 MRI를 굳이 찍어야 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를 볼 때 엑스레이를 기본적으로 찍고, 그리고 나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그 환자의 아픈 부위를 정확하게 진찰하는 이학적 소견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만 정확하게 검사를 하고 자세히 본다면 제 생각에는 정형외과 질환에 있어서 적어도 90% 이상의 진단을 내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그 외에 다른 동반된 손상이나 아니면 또 다른 부분의 병변이 있는 걸 갖다 구체적으로 좀 더 확인하기 위해서 MRI나 초음파 같은 검사를 추가적으로 하죠. 그래도 가장 기본이 되는 엑스레이에 대한 정확한 확인, 그리고 정확한 진찰 소견이 그 환자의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MRI를 꼭 찍게 하시잖아요. 그 이유는 뭔가요?
예를 들어서 엑스레이를 통해서 우리가 그 환자의 정확한 진단이 90% 이상 내려진다고 했는데, 그렇게 내려졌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환자를 수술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보존적 치료를 해야 되거나 하는 치료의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보존적 치료를 하게 된 쪽으로 결정이 된다 하면 그대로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나 운동치료 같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얘기가 되면은, 수술을 한다는 거는 그 환자에게 우리가 일종의 침습적인 칼을 대고 그다음에 절개를 하고 또 관절경을 집어넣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환자에게 시행하기 전에는 한 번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체크업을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MRI나 초음파 같은 검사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분들이 그 진료 보기 전에 엑스레이를 꼭 찍어야 된다고, 왜 찍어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엑스레이 찍을 때 약간 방사선에 많이 노출되는 것 같아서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방사선을 자주 쐬는 거는 우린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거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방사선에 대해서 피폭되는 양이 중요한데, 지금 도표에서 보여드리듯이 우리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 음식물이나 아니면은 생활환경 호르몬에서 노출되는 방사선 양 자체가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을 때 찍는 방사선 양보다는 훨씬 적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진료를 하기 위해서 찍는 일반 엑스레이 같은 거는 크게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방사선 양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엑스레이실 또는 영상의학과 내에서 매일 하루 종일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우리 영상의학과 직원분들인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너무 많은 양의 방사선 피폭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분들은 반드시 조심하고, 또 방사선 피폭되는 양을 측정하는 기계를 달고 근무를 하고 있죠. 그렇지만 일반 환자분들인 경우에는 크게 영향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되고요. 또 한번 피폭이 됐다 하면은 그 피폭된 것이 반감기라는 걸 거쳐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피폭과 반감기 양을 잘 고려해서 검사를 한다면 크게 영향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엑스레이를 찍더라도 그것에 방사선에 노출되는 것보다는 아픈 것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을 정확한 진단해서 치료하는 것이 훨씬 얻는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시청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take home message라고 하죠. 집에 가져갈 메시지는 뭐냐면요. 반드시 비싼 검사가 좋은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는 엑스레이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아프거나 불편한 점에 대한 진단을 많이 내릴 수 있으니까 딴 검사라고 해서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 그 검사를 받아봄으로써 많은 진단을 내릴 수 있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